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이거 지금 이거 왜 쓰는지 BJT 써서 하는 거.
그냥 회로가 간단해서 그랬을 수도 있어. 이제 보면 여기 DSP, 아니, DSP 아니다. DSPINV
네.
C 저항,
네.
NPN 트랜지스터
네.
저항, 그리고 NPN 트랜지스터 두 개 이렇게 직렬로 되어 있으면
달링도.
그냥 버퍼야. 여기에 인버터 on 이런 식으로.
네.
저항을 보면 10K, 10K, 10나노, 100나노,
100나노.
2K. 여기 TR은 뭐냐?
예.
BCR505.
이게 근데 지금 104가 100나노고 이거 103은 몇 나노예요?
10나노.
10나노예요.
저 계산을 못해? 저번 준영이도 계산 못하던데.
이거 저 처음 봐요. 이런 식으로 적혀있는 거.
103이면 10 곱하기 10의 3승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2승.
네. 아.
10나노.
아.
104는 10의 4승, 10의 마이너스 12승, 100나노.
음.
생각보다 단위를 잘 모르네.
아, 저는 이거 이렇게 공식을 하는지 몰랐어요.
숫자 세 자리로 이렇게 많이 하는데 저항에도 이런 거 많이 써. 예를 들어 저항 2, 2, 3 22 곱하기 10의 3승 20K, 22K.
어. 네, 근데
102 10 곱하기 10의 2승 100, 1000.
예, 이렇게는 알겠거든요.
이렇게.
이거는 제가 많이 봤었어요. 근데 캡은 이게 12승.
아, 다 똑같아. 기본 단위가 pico인 것만 빼면 다 똑같은 거야.
아, 기본 단위가 pico구나. 아.
헨리는 어떻게 될까? 예를 들어 102 인덕터야. 이건 뭘까?
마이너스 6승?
그치. 똑똑한데? 기본 단위가 있어. 보통 인덕터류는 마이크로고, 이 세라믹 캡은, 그러니까 capacitor는 pico야.
pico. 예.
저항은 그냥 그대로 가는 거고.
그냥 그대로. 예.
단위계, 이거 단위계고,
음,
자, 얘는 뭐냐면 이걸 왜 쓰나요?
예.
이유가 간단해. 여기 15V잖아, 15V.
네.
DSP는 끼케 몇 볼트?
5V, 3.3V.
뭐 버퍼 썼으면 5V 나왔을 텐데 이거를 0이면 0이고 5V면 15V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봐.
네. 음,
5V를 15V로 바꿔주는 버퍼 소자는 잘 없어. 뭐 CMOS 계열이 있긴 한데 요새 잘 안 쓰고, 이걸 쓰면 패키지도 큰데다가 나는 한 채널만 바꿔야 되잖아.
네.
불리하지. 일단 패키지가 크다. 그 다음에 나는 한 게이트만 써야 된다.
음,
나머지는 그냥 프리가 되는 거지.
음,
그래서 신호를 증폭하면서 inverting이 안 되는 간단한 회로를 만든 거야. NPN 두 개로. 얘가 0이면 1, 1이면 0. 15V 정확하게는. 아니 10V란다. 얘가 0V면 얘가 off가 되잖아.
네.
그럼 여기 전압이 어떻게 될까?
그냥 그대로 걸려요.
전류가 이렇게 걸리겠지.
네.
근데 여기 0.7V가 걸려.
네. 예, 그죠.
여기에 14.3V가 걸리겠지.
네.
그럼 전류가 흐르니까 얘가 0V가 되겠지, 여기가. 그럼 여기에 15V가 나가는 거야.
음, 아, 아,
그 다음에 여기가 3.3V가 걸려. 그럼 얘 on이 됐겠지?
네.
그럼 여기는 on이 됐으니까 여기는 몇 볼트가 된다? 0V로 떨어지지. 0이 됐으니까 off가 됐잖아.
네.
off가 됐으니까, 응? 아, 잠깐만, 미안. 너 15V인데 미쳤나봐. 미안해. 내가 지금 음주 상태라서. 0V 됐잖아. 여기 0V지, 임마.
아, 네.
아이씨, 이거 그냥 생각 없이 받아들이면 어떡해. off니까는 그대로 15V가 나오는 거야. 미안해. 여기 흰색이 이거다.
아, 그럼 15에서 0으로 바꿔줘 버리네. 3.3, 0, 0 이런 거를.
그냥 level shift buffer 같은 거지.
네, 레벨을 올려버리네.
이거 로직 소자가 있는데 level shift buffer?
음,
그냥 버퍼라고 하자.
어, 아, 신기하다.
이런 게 있어. 딴 거 아니고 그냥 DSP를 15V로 인터페이스 하려다 보니 만든 거.
재밌네.
이 옆에 건 똑같은데 하나만 있지.
음, 네.
그러면 뭐겠어? 얘는 인버터가 되는 거지. 그래서 0이 들어가면 15가 나오고 3.3이 들어가면 0이 나오는.
음, NOT gate 같은,
Not gate가 되는 거지. Not gate. 인버터가 되는 거지. 인버터.
인버터. 아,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확인해 볼게요.
그건 한번 궁금하다 진짜.
네. 저 지금 가서 확인해 볼게요.
확인되면은 무슨 뭐가 있나 좀 알려주라.
1위 보고 써서 올릴게요. 아, 네.
진짜 궁금하다.
네.